야, 우리, 야, 우리 사십 주년 정계 수련회 잘 온 것 같지 않냐?
그러게 말이야. 담임 목사님 설교 완전 짱 잘하시더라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할 수가 있지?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우리 너무 배고프다. 얼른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아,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권사님, 저희 밥 좀 주세요.
그들 밥 먹으려면 로마서 팔 장 암송해야 밥 준다.
뭐라고요? 저녁밥을 먹으러 가면 로마서 팔 장을 암송해야 한다고요? 여러분 일어나시죠? 다 일어나시죠? 성경책 내려놓고 다 일어나십시오. 지금부터 우리 입으로 잃어버린 저녁 시간을 되찾읍시다. 오시죠? 지금부터 우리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저녁 반찬이 가발을 불러줍시다.
알겠습니다.
미역국! 시래기국!
이라고 모셔와라. 모셔와라.
이 양반들이 참.
여러분, 언제부터 저녁 시간이 이래 됐습니까?
야, 또 먹고.
안 그래도 이 추운 겨울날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저 짜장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생각해 봤어요? 짜장은 오랜 예전부터 수련회 때마다 우리의 배를 채워주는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돌아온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꽃게는 짜장. 아, 짜장나다. 온갖 모욕적인 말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짜장면 이거 왜 이렇게 색깔 시커먼지 아십니까?
아니요.
왜 이렇게 색깔 시커먼지 아십니까, 이거? 이거 바로 우리가 먹어주기만을 기다리다가 속이 타서 시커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짜장면 먹다 보면은 면 퉁퉁 부른 거 부른 적 있죠?
네.
면 퉁퉁 불어본 적 있지요? 네. 이게 바로 짜장이 눈물을 흘려서 퉁퉁 부은 겁니다, 여러분! 아! 자, 우리 모두 횃불을 높여줍시다. 불을 붙여주십시오.
저거 고추 아이가?
배식 담당 한성숙 권사는 따뜻한 짜장을 저녁으로 제공하라!
제공하라! 그러니 아무리 떠들어도 난 그래 못해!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때 행동으로 우리의 저녁 식사 시간을 쟁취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봉훈이 니가 무작이다.
여기요! 사십 주년 정교인 수련회 팻말!
뭐하는
사십 년 앞에 산자 된다! 회전으로 바뀌었어! 개척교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교인 수련회 바꿔서 교인 회전 수련회로 바꿔! 빙글빙글! 어지러워 죽어!
알았다, 알았다. 내 따뜻한 짜장밥 통째로 줄구나. 자, 됐지?
고맙습니다.
아, 참 맛있다. 다음 수업은 뭐지?
음, 우리 좀 있으면 성찬식 한다는데 성찬식 하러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 빵과 포도주가 다 준비된 다음에 함께 나눌 테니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도라, 카스테라 다섯 개 집어 가면 안 돼. 다시 도로 내려놔.
에이, 배고픈데 좀만 더 먹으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도 먹어야지. 이 양 얼마 안 된다. 도 좀 도로 내려놔.
뭐라고요? 양이 얼마 된다고 그냥 내려놓으라고요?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다 일어나십시오! 카스테라 내려놓고 다 일어나십시오! 지금부터 우리의 힘으로 잃어버린 내 친구의 부서진 몸을 되찾읍시다!
옳소!
지금부터 우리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고난의 떡 쟁취가를 불러옵시다!
알겠습니다.
카스테라 한 개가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카스테라 한 개인 줄 알았더라면 두 개 줄 줄 알았다. 식빵 크림빵 쭉쭉빵빵이 데려와라.
실망! 크림빵!
이 자식이 뭔 쭉쭉빵빵이고.
여러분 언제부터?
자는 또 시작이다.
카스테라가 이래 됐습니까? 여러분, 사람들 손에 들리지 못한 카스테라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생각해 봤어요?
아니요.
여러분들, 카스테라 이렇게 사람들이 다 들고 나가면은 밑에 부스러기들 떨어진 거 본 적 있지요?
네.
본 적 있지요?
네.
이거 단순한 부스러기가 아니라 카스테라의 무너진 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카스테라 자세히 보면은 속에 구멍 송송 나 있는 거 본 적 있지요?
네.
구멍 송송 나 있는 거 본 적 있지요? 네. 이게 바로 구멍이 아니라 카스테라의 텅 빈 마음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횃불을 높게 듭시다. 불을 붙여주십시오.
카스테라 유별나게 먹는다.
카스테라 담당 한성화 장로는 카스테라의 사이즈를 상향 조정하라!
조용하라! 누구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난 그래 못해!
여러분, 더 이상 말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말이 안 통할 땐 행동으로 예수님의 살을 쟁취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뭐니 니가 또 우째 뭐 어쩔 낀데?
여기요, 목자의 심정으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료하는 생명의 공동체 이만 성도의 꿈을 현실로 이 현수막
저 뭐, 저.
생명의 명자 떼서 이 뒤에 붙인다. 우는 성도 꿈을 현실로 목사님과 장로님 단 둘뿐 개척부의 꿈을 현실화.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내 카스테라 통째로 줄구만. 자, 됐지?
고맙습니다.
참 좋으신 분이야.
우리 이천신하교회 장로님, 장로님분들 인심이 참 좋아.
우리 이제 성찬식도 끝났고 우리 이제 기념품 받으러 가야지. 어, 가자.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권사님, 우리 가정 네 명 왔는데 기념품 네 개 주세요.
기념품은 한 가정당 한 개씩이다.
뭐라고요? 기념품이 한 가정당 하나씩이라고요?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야, 야!